마지막 인사할 때
안녕, 예빈공주. 뭐 까러 왔어요?
이거 머리끈, 머리끈.
이거? 머리끈?
얘들아,
시크릿쥬쥬 별의여신 내맘대로 슈슈밴드.
얘들아 이거 예쁘지?
예빈아, 이거 누가 사준 거예요?
아빠!
아빠가 사준 거예요?
네.
와, 아빠가 뭐 이렇게 좋은 거 사왔어. 응?
머리끈도 이거 예쁘지 얘들아?
진짜 예쁘다.
머리끈도 이렇게 할 수 있어 위용.
머리끈 만드는 기계인가 봐.
그리고 안테까지 할 수 있다.
어. 안대? 안대도 있어?
안 돼. 여기 안 돼.
이게 안대야?
응.
머리끈 만드는 건데 다?
다?
응, 다.
다. 우리 까볼까요?
보자. 구성품에 이거 리본 메이커, 데코 참, 폼폼, 스티커, 볼체인, 고무줄, 리본 고리, 슈슈 고리 6세트, 동물 슈슈 원단 3종, 슈슈 원단 대 6종,
알람 스티커. 머리끈은 포함되어 있지 않대 있는. <laughs>
슈슈 원단 소 4종, 리본 원단 5종. 개봉해볼까요?
네. 까요? 친구들 이거 어떻게 꽂는지 알아요?
꺼내, 모르겠는데 예빈이는 알아요?
네!
어떻게 알았어?
우리 꽂아볼게요, 저가.
네?
이렇게 꽂고, 이렇게 꽂으면 돼요.
어떻게 아는 거야? 뒤에 여기다 딱 꽂는 건가 봐.
네. 응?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응.
어떻게 머리끈으로 만드는 거야? 엄마는 진짜 잘 모르겠는데?
여기에 머리끈을 끼면 되는 거야. 그건 어디다 꽂 알려줄게. 아니, 이거. 이거는
도대체 잘 모르겠다. 엄마 설명서를 좀 봐야겠다.
이거는 여기가 아닌 거.
설명서가 없네.
또 여기 앞에 있는
아, 여기 있다. 설명서.
우와, 예쁘다.
고무줄을 잡아당겨 늘린 상태로
고무줄을 늘려
고리의 끝까지 끼워주세요.
휘어주세요.
슈슈 원단을 넣어주세요.
시옷을 넣어주세요.
슈슈를 왼쪽으로 뺀 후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 완성. 고정대를 이용해 원단을 고정한 후 슈슈 고리를 빼 비틀어 끼워줍니다.
맨 밑으로 삐어줍니다.
어려운데? 어려워, 어려워. 두 가지 색으로 만들 수도 있네. 어렵다. 예빈이 그거 해보고 싶어?
네.
동물 모양 너 머리에 진짜 맞지가 않겠다. 머리띠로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귀여워. 에버랜드 같아.
짜짜짜야, 짜짜야, 짜짜. 에버랜드 머리띠 같은데?
그지? 친구들 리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빈이 이거 꾹 해봐.
꼭?
응. 꾹. 여기다가 리본을 3단으로 접어서 넣은 다음에 리본 메이커를 눌러주고,
이걸
오, 잠깐만. 이렇게 잘 뺀 다음에 리본 고리를
빼준 다음에 걸어주고.
걸어주고,
이거는
리본은 이렇게 요거 메이커를 넣고 리본을 3단으로 접어서 올린 다음에 꾹 눌러주세요.
엄마 손 치아.
꾹 누른 다음에 살살 꺼내주세요.
내가 꺼낼게.
딸려 올라오지 않게. 그 다음에 이거를 딱 잠가주면 리본 완성.
꼭 닫아주세요.
다음에 여기다가 스티커 붙여주면 이렇게 리본이 돼요.
야옹이 스티커 자주.
그쵸?
야옹이가 귀엽더라, 아까.
그리고 리본 원단이 이거 예쁘다, 이거.
나는 이거 3단으로 접어야 돼? 3단?
이거를 넣어주고,
3단을 접어야 돼?
할 수 있어? 레이스 원단을 올려, 오, 맞아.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 엄마 할게. 이거 먼저 해. 이거 꾹 해. 꾹. 꾹 한 다음에 예빈이가 닫아봐. 이거 열은 다음에,
이런 다음에
됐어. 열어봐. 아이고, 아이고.
꼭 눌러놔, 엄마 손까지.
눌러주세요. 그다음에 위에 거만 살살 빼는 거야. 그럼 오, 됐다.
아, 내가 닫을래.
닫아주세요, 예빈이가. 꼭 해야 돼, 꼭. 옳지. 그 다음에 꺼내면 리본이 완성. 이렇게 리본을 4가지를 만들었고 아주 우여곡절 끝에 머리끈을 하나 만들었어요.
나 한번 팔에 더 껴볼래.
팔에다 껴볼래?
이렇게 엄마 같아, 엄마 같아.
엄마가 맨날 하고 다니는 곱창 머리끈 같이
엄마 같아, 엄마 같아.
요거랑
엄마 같아. 도너츠 같아.
요거랑 두 개를 합쳐서 잘 만들어줘야 돼요.
도너츠 같아. 도너츠 먹어야 돼.
좀 꽤 어려운데요?
냠냠냠냠냠냠냠. 아.
저는 그냥 아날로그 방식으로 만드는 거라 금방 풀려질 것 같아요.
들려?
안에 끈이 금방 풀려지게 생겼어. 요렇게 연결하는 거거든요.
막 이렇게 많네. 막 이렇게요?
맞아, 맞아, 맞아. 예빈이가 똑똑하네. 이렇게 해서 머리끈을 몇 개 만들어 보자.
네.
예빈이 이게 넣고 싶은 거를 일단 고무줄을 먼저 넣어야 되니까 고무줄을 이렇게 낀 다음에
응. 그게 두 개 있던 또?
맞아. 이게 반대쪽에는 반대되는 걸 껴야 돼. 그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얘는 이렇게 뾰족한데 이렇게 넣는 거야?
고무줄이 6개밖에 없는데 모자른 거 아니야?
응. 모자른 거?
여기 안에까지 쏙 끼워줘야 되는구나. 밑에까지 고무줄을 쏙 끼워주고 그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넣어주고.
엄마, 이거 뿅뿅이는 앞에 보이는 거를 넣으면 되는 것 같아.
맞아.
그치?
뿅뿅 이게 투명한 거에다가 여기다 한번 넣어볼까?
네.
여기다가 이거를 한번 넣고 폼폼이를 넣어서 한번 머리끈을 만들어보자.
이거.
예쁠
폼폼이도 되고 뿅뿅이도 돼요.
폼폼이.
왜?
예쁠 것 같아 이거. 근데 진짜 좀
오이?
주워줘, 주워줘.
몇 개 흘렸어?
되게 많이 다 흘렸어.
어디?
<laughs> 다 흘리고 있어.
다 흘리네. 그럼 한 개씩 넣어.
다 흘리고 있어. 마음만 급해가지고 다 흘려버렸어요.
한 개씩 넣어, 그럼.
다 흘리고 있어. 예빈이가 주워줘!
내가 주워줘야 돼?
주워줘, 주워줘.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 토끼 메이커를 가지고 고정을 딱 시켜요. 그런 다음에 여기 위에서 요거를 빼서 그 다음에 밑에서도 뺀 다음에 얘네를 요렇게
이? 이거. 내가 이거 껴보고 싶어.
잠깐만, 이렇게 합체시켜주는 거야. 합체.
그 다음에 빼주는 거 아니야?
맞아. 다시 한 다음에 토끼를 빼고 얘를 빼서 빙글빙글 돌려서 이렇게 하면 완성. 이렇게 좀 이렇게 하면 어때요? 예쁜가요?
네. 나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예쁘다. 예쁘다.
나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저번에.
해보고 싶었어? 예쁜데 여기가 이렇게 좀 마감이 아무튼 예쁘다. 그래도.
이거 낄래.
그거? 고무줄부터 해야지. 이번에는 골드 끈을 골랐고요.
네. 골드.
네, 이번에는 분홍색
오, 예쁘다.
망사 원단을 폼폼이 여기다 넣어주세요.
뿅뿅이 넣을래. 폼폼이 한 개씩 넣어야 돼, 이거.
폼폼이.
한 개 넣고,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폼포미를 넣고 리본을 다를 거야.
뭐 여기다 잠깐 놔도 될까? 응.
넣어주세요. 엄마도 넣을게.
한 개씩. 저기 떨어졌다.
응.
뿅뿅이 포함되어 있지 않대.
넣어줘.
알겠어.
됐다. 이제 그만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응. 이것도 넣고.
조금만 더 넣고 리본을 다를 거니까 어차피
많이 넣어야 돼.
많이 넣어야 돼?
응.
리본을 다루는 거는
아니, 잠깐만.
어?
이거 먼저 이렇게
아니야, 그거 리본, 아, 그거를 넣을 거라고 얘기해 주는 거야? 리본, 파란 리본을 달아볼게요. 고양이 얼굴을 붙인. 그 다음에 이걸로 갖다가 이렇게 고정을 한 다음에 위에 걸 빼고
해서 리본을 어떻게 해?
리본은 다 한 다음에 달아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얘네를 고정을 하고 이거를 잘 해줘야 나중에 풀리지가 않을 거야.
하고
그 다음에 꺼내준 다음 여기다가
리본.
폼폼이를 좀 이쪽으로 보내준 다음에 얘네를 이음새를 리본을 달면 되겠다. 줘보세요.
끼요?
여기에
나 토끼한테 해볼래. 이번엔 토끼 해볼래. 몇 개 만들었어?
3개.
몇 개인데? 2개?
두껍지?
<laughs> 지렁이 같아, 지렁이.
이번에는 예빈이가 두 가지 색깔을 골랐어요. 두 가지 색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토끼를 위로 좀 당겨서 고정하고 해봐.
내가 하고 싶었는데? 내가 해볼게. 이렇게 위로 해서.
고정해주면 그 다음에 됐어, 됐어. 요 끈을 빼서 묶어주면 아주 손쉽게.
내가 해볼래.
아, 토끼를 빼야 돼. 토끼. 토끼 빼고
내가 할래, 내가 할래, 내가 할래.
이렇게 해줄게.
내가 할래.
잘 할 수 있겠어?
네.
그거 되게 어려운 일이야. 그거 꽂는 거는.
됐어.
됐어?
응.
오, 대박. 성공. 이렇게 돌려줘야 돼, 근데 이렇게. 됐어. 그러면 됐고.
내가 빼볼래.
빼봐.
봐봐.
머리끈이 토끼.
토끼야? 뭐야? 어때?
오! 잘 됐어!
어때?
잘 됐어.
보여주세요. 오, 예쁘다. 오, 예쁘다, 예쁘다.
이거 똑같아.
이거랑 똑같이 만들었죠?
네.
토끼.
몇 개야, 이제? 4개야?
헉, 머리끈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다 갖다 뭐 할 거예요? 예빈이 머리에 맞지가 않을 텐데.
다음에,
엄마가 다 줄 거예요?
네.
예쁘다. 우리 이제 끈은 많이 남았는데 줄이 두 개밖에 안 남았네. 고무줄이.
줄? 그럼, 2개씩 하면 될 거야.
우리 이것도 한번 달아볼까? 이거 예쁜 거.
응.
이거 하트 어디다 달아볼까?
응. 아니, 그거는 핑크색으로 갈 건데?
어? 어디 핑크색이 있어?
핑크색이라. 핑크색이라, 핑크색으로.
자, 우리 어느 끈에 달아볼까요?
여기 중에서 나는 제일 예쁘,
참 예쁘죠?
이거, 폼폼이.
<gasps> 그렇게 하다가 끊어져. 여기 끊어지잖아, 예빈아.
왜?
끊어져, 끊어져.
막 잡아당기면?
자, 예쁘다. 진짜 예쁘다. 유니콘에다가 폼폼이 이렇게.
자,
참참.
어떻게 할 거야?
마지막에는 예빈이 특별 주문으로 이게 다 남아가지고 끈을 여러 가지를 다 넣기로 했어요.
네.
끈을 막 두 개씩 썼어야 되나 봐. 예빈이가 이제 토끼 한다고? 토끼. 이거 할 거야?
응.
빨리 와.
아니, 이거 다 해야지.
아니, 뭐 자리가 없어. 그만해야 돼. 빨리 넣어. 됐어요. 그다음에 끈 빼서 묶어줄게요. 3개나 넣었어, 3개.
아니, 저거 남은 거는 어떡해.
어쩔 수가 없어.
해야 돼.
끈이 없잖아. 어우, 이거 빡빡해, 빡빡해. 3개 꼈더니 빡빡해. 됐다. 오, 예쁜데. 3개가 남았고, 우리 참, 이거 리본도 하나 달아줄게요. 리본 달아줄게요.
안 다른 것만 다뤄. 아니, 그거 할 거야, 내가.
이제 그거는 끝났는데.
아니야, 그거를 해야 돼. 해야 되는 것도 있고, 안 해야 되는 것도 있어. 더 하고 올게. 하고, 이거 먼저 낄 거야. 어휴.
다음에 이거를 딱 고정해주고 이거를 이렇게 깊숙하게 넣고 그다음에 끼를 이렇게 하고 깊숙하게 해주자. 깊숙하게 토끼를 넣고 하고 뒤에 빼준 다음에 머리끈 할 수 있었는데 동그랗게 넣은 다음에 이거를 고정시켜. 고정 어떻게 시켜? 고정시킨 다음에 이거를 꼽아준 다음 이렇게 하는 거야.
완성됐어요. 우리 머리끈 완성. 어떤가요? 얼마에 팔면 팔릴까요? 예쁘다. 너무 화려해, 그지? 진짜 예쁘다. 이렇게 리본도 남았고 끈도 남았어요. 근데
이거 손으로 만들 수 있어. 내가 혼자.
고무줄이랑 슈슈 고리가 모자라서 더 만들 수가 없어요.
아니야, 손으로 만들 수 있어.
손으로 만들 수 있어?
응.
나.
얘들아, 우리 세 가지가 남았는데 우리가 세 개 더 만들 수 있대.
이때?
어.
집에 있는 머리끈을 활용해서 만들어도 될 것 같기는 해요. 그 작은 걸로 만들겠다고? 우리 머리끈 너무 예쁘다, 근데.
이렇게. 응.
이거 예빈이가 다 할 거야?
네.
우와.
아주. 친구들 재밌었나요?
네, 재밌었어요. 슈슈밴드 만들기 재미있었어요. 너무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
그럼 우리 내일은 도장 찍는 걸로 합시다.
내일 도장 찍는 거 또 하자고요?
네.
알겠어요. 저희 어때요? 머리끈 예쁘죠? 예빈아 아직 덜 만든 거야?
엄마 안 먹어줘 이제.
헤어 슈슈 너무 예쁘다. 다음 주에 어린이집에 하고 갈 거야?
아니.
아니야?
슈슈. 다 풀렸네.
쭈쭈 다 풀렸어.
친구들, 저희 슈슈 예쁜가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동영상이야?
아, 안녕.
그럼 흔드는 것도 나오는 거야?
그럼. 안녕.
말하는 것도 나와?
그럼.
냐냐냐냐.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꼭 눌러줄 거야.